이사야서는 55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는 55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를 삼았었나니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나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함이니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는 55장 1절에서부터 9절 말씀 가운데 9절 말씀의 후반부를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저희는 이 말씀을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삼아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 본문이 세 단락으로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말씀이고, 그리고 6절과 7절 말씀, 그리고 마지막으로 8절, 9절 말씀으로 이어져 나갑니다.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이스라엘이 저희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저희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고 또 그들로 말미암아서 곤욕을 치르는 그러한 일에 아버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해 주셨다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셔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오게 하는, 이제는 그러한 어려움과 핍박과 고통이 이방인으로부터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다시 예루살렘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 부르신 가운데 장차 그 예루살렘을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해 나가시고 또한 저들을 구원해 내시고 저들에게 영원한 삶의 영원한 언약을 이루어내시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주시는 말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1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하셨습니다. 여기 너희 목마른 자들아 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봅니다. 자, 목마른 사람들, 무엇으로 목마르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방의 손아귀에서 그 말발굽 하에서 많은 고통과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신음을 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악으로부터 말미암아 그 악에 의하여서 억압받고 압제당하였었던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 유대에 있었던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저희들이 무엇으로 목이 말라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은 어떠한 그러한 육신적인, 육체적인 것으로 말미암아 목마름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영혼이 갈급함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 앞에 다시 돌아와서 생명의 그러한 생명수로 말미암아서 영혼이 아버지 앞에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여서 우리 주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스라엘을 부르시는, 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계속 이어져서 나오는 말씀이 돈 없는 자도 오라 그랬습니다. 돈이 없는 자. 구원은 저희가 달려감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뛰어가는으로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였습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가 구원을 받는다 하였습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주고 받는 것이 아니고 저희의 노력으로 받은 수도 없는 그러한 말씀으로 저희들의 구원은 오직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 믿음으로부터 말미암아 저희가 구원을 얻는다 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1절 후반부 말씀 보시니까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볼 때에 네 가지 물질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그것이 먼저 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젖이라고 하는 그러한 물질들을 저에게 오늘날 말씀하시는데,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으로도 필요한 것이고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물질이긴 하지만 그보다도 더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하시는 말씀은 저희들의 영혼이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요소들을 그렇게 너희들이 구하는데 어떻게 구하느냐? 나와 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값없이 돈 없이 사라라고 하는 말씀 세 가지로 저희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2절 말씀 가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여기에 양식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정신적으로 저희들이 육체적으로 필요한 그러한 것보다는 저희의 영혼에 있어서 필요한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에게 수동적으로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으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절 후반부 보시니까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3절 말씀 계속 보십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자, 2절 이하로부터 말씀을 아버지께서 하시기를 어떻게 하시느냐면 나를 청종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즉 내 말을 듣고서 그대로 따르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러하게 따르고 또한 그 말씀의 귀를 기울이고 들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의 영혼이 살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즉 1절에서부터 지금까지 보아왔었던 3절 말씀 내용이 너희의 영혼을 살찌게 하고 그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저 돈도 받지 않고 거저로 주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영원한 언약으로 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영원한 언약, 이것이라고 하는 것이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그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다윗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허락해 주셨던 그 확실한 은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 이것이 무엇인가? 저희가 본문을 알지 못하고는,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고는 정확한 그러한 내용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구약 성경은 사무엘하 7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는 7장, 사무엘하는 7장 8절에서부터 16절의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사무엘하는 7장 8절에서부터 16절 말씀 보시면 거기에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다루는 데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저희를 심고 저희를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 옮기지 않게 하며 악한 이로 전과 같이 저희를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린 때와 같지 않게 하고 너를 모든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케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이루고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잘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그가 잠들었을 밤에 하신 말씀을 이 내용으로 다윗에게 전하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즉, 이 내용인 즉슨 오늘 저희가 함께 보셨던 이사야서는 55장 3절 후반부 말씀에 하신 말씀에 이어집니다. 즉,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저희가 지금 보셨던 사무엘하는 7장 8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다윗으로 말미암아 언약하신 영원한 언약, 확실하게 내리신 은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이사야서는 55장 4절 이하를 보시면 그 확실한 은혜를 어떻게 구체화하시는가에 대하여 우리가 봅니다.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 명령자를 삼았었나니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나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함이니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 내용이 확실하게 다윗에게 언약하신 영원한 언약에 대한 그 은혜로 4절과 5절로 인하여서 그 영원한 언약, 확실한 은혜가 나타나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실 때에 5절에 나오는 말씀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즉 야훼 우리 주 하나님을 일컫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왜 여기에서 갑자기 이스라엘의 거룩한 야훼 아버지 하나님이 나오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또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그 영원한 언약, 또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확실한 은혜와 이 거룩하신 야훼 우리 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잠깐 함께 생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다윗이 아버지 앞에 저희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동의하고 자복하였습니다. 저가 잘못한 일을 아버지 앞에서 저희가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깨끗해진 가운데, 저희가 영혼이 깨끗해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더불어서 확실한 은혜 그리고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좀 전에 보셨던 사무엘하와 내용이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확실한 은혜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저희들이 잘못한 모든 일들을 다 내어버리고 아버지 앞에 돌아오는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1절에서부터 지금까지 나왔었던 그 모든 내용의 말씀을 보면 저희들이 잘못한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지은 그러한 죄들에 대해서 세상을 향하여서 살아왔었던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이제 다시는 그 악과 죄와 죄의 길에서 떠나 이제 아버지 앞에 다시 나와 깨끗한 영혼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와 더불어서 그 영원한 언약을, 다윗에게 하셨던 그 언약이 다윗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함께 하신다라고 하시는 말씀, 그 영원한 언약이 지금 우리에게도 영원토록 그것이 이어져 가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맺으신 그 영원한 언약, 새로운 예루살렘, 새로운 미래, 새로운 우리들의 영적인 고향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두를 다 저들이 잘못을 회개하고 동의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에게 길을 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죄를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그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영원한 언약, 다윗에게 하셨던 그 영원한 언약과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그 확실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도 능히 있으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과 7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아멘. 자, 지금까지 보시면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말씀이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너희들이 와라 라고 하시는 얘기였어요. 너희들이 자발적으로 이제 내 앞에 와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6절과 7절은 그에 대하여서 자발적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구원의 길로 저들을 인도하시리라 하시는 말씀이 6절과 7절입니다. 그래서 함께 보시면 6절 말씀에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내용입니다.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와 더불어서 평생을 내가 너와 더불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리라 하셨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특별히 말씀하십니다. 이제 야훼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그 만날 만한 때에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두 손 두 팔 벌려서, 두 팔을 다 벌려서 저희들을 찾으실 때에, 저희들을 향하여서 손짓할 때에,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향하여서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시는 그때에 너희는 나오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을 7절 전반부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고 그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말씀이 무슨 내용인가 하면 그 앞에 부분을 보시면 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려라. 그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죄와 악으로부터 떠나서 그 죄와 악을 멀리하고 이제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구원의 길을 허락해 주시기 위하여서 저들을 바라고 기다리고 있을 그때에 너희는 야훼 아버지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라 라고 하시는 말씀인데, 이것이 영적으로 저희들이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고 영적으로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일을 행하였었던 이스라엘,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지었던 이스라엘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그 죄에 합당한 죄에 대하여서 벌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그러한 벌을 받지 않기 위하여서 아버지 앞에 오라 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악으로 달려갔었던 그러한 모습, 죄의 길에서 달려갔었던 그러한 자신들의 삶에 대하여서 돌이켜서 아버지 앞에 나아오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끝없이 한없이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죄와 악으로부터 떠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죄와 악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살아가면서 저들이 인간적인 또는 도덕적인 그런 헌법 차원에서 그러한 죄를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야훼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죄, 즉 불순종의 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행하지 않은 죄, 아버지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탁하지 아니하는 죄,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 대하여서 저희가 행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기도와 감사와 간구를 드리는 모든 것들을 행하지 아니하였었던 죄, 저희들이 모든 것을 탐하기만 하였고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아왔었던 이스라엘의 그러한 영적인 퇴락, 영적인 퇴폐에서, 그러한 폐해에서 돌이켜서 떠나 아버지 앞에 돌아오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리하였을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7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앞에 성전을 건축하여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아버지 앞에 나와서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서 예배를 드릴 때, 그때에 솔로몬이 아버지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일지라도 또한 죄를 지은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일지라도 주님의 몸 되신 전에 나와서 저희들이 죄를 고백하고 저희들의 죄를 회개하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였습니다. 여기서 죄에서 돌이켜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랬을 때에 이 솔로몬으로 인하여서 기도한 그 내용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날 7절 후반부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절 이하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 8절 이하의 내용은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들을 위하여서 구원해 내시고 또한 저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저들에게 행하면서 나아갈 길에 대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섭리에 두고서 앞으로 저희들 이스라엘을 위하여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저들에게 내리실 그러한 일들을 말씀하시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 내용입니다. 8절 말씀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사람이 사람의 죄로 인하여서 그 죄를 용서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원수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있는 많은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그렇게 돌아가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누가 왼뺨을 때리거든 너희는 오른뺨이라도 오른뺨을 들이대라 라고 했습니다.
과거 모세 때는 이에는 이로 저들에게 대항하라라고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모두가 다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저희들이 행하여야 할 거듭난 구원을 받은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로 인하여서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으로 저들을 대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로 말미암아 저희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또 돌아오도록 저희들을 향하여서 초대를 하시고 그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 다시 그 영원한 언약 가운데 영생의 길을 허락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는 저희들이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길까지 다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인하여서 그 크고 넓으신 섭리 가운데 저희들을 인도해 내셨습니다. 또한 저희들에게 크신 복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한 주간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서 행하실 모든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쓰시기로 작정하신 그 일 가운데 저와 여러분께서 귀한 도구로 사용되는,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생각 가운데, 그 섭리 가운데 귀한 쓰임을 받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